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오늘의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 예능 플레이는 방패용사 링크. 처음부터 끝까지 방패만 써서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을 한번 클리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하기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바로 가보도록 하죠. 드디어 컷신이 끝나고 이제 시작하는데 큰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선 방패가 없어요. 마스터 소드를 안 쓰면 이 덩굴을 못 자릅니다. 이 덩굴을 안 자르고 나갈 방법이 없어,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는 어쩔 수 없어요. 여기는 <laughs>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여긴 이렇게 가도록 하고요. 우선 이 나뭇가지를 주워는 둘게요. 싸우는데 쓰진 않을 겁니다. 이따가 쓸 때가 있어가지고. <laughs> 얘는 또 내 옆에 서 있구만. 달려서 피해! 아, 이번엔 얘한테 안 맞았어. 아, 큰 발전이야. 자, 뭐 이 무기를 뽑으라는데 안 뽑습니다. 지금 방패만 쓸 거라서 요렇게 기대 두면은 안 넘어지죠? 이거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넘어올 수 있어요. 힘들지 않습니다. 자, 상자도 이렇게. 오, 뭐야, 부서진다. 아, 이걸로 부술 수도 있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문제인데, 자, 이 나뭇가지가 저 불까지 닿을까? 살짝만. 아, 살짝만요, 선생님. 아, 됐어. 자, 이 길다란 나뭇가지 가지고 불 붙인 다음에 쭉 가져와서 불 붙지 않았을까? 이 정도면? 어, 붙었다. 오케이. <laughs> 방패 없이 여기 깨는 법. 이미사의 사당 이런 식으로 하면은 <laughs> 다른 거 없어서 다 깰 수 있습니다. 저거 방패죠? 쟤만 잡으면은 되겠는데 쟤를 잡을 만한 게... 으차! 아, 드디어 방패 얻었다. 우선 시작의 하늘섬 클리어. 이제 지상 내려왔으니까 얻어줘야 될 방패가 있죠. 바로 그거부터 얻으러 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걸 얻으려면은 패러세일이 필요하니까 패러세일부터 얻으러. 아, 패러세일 획득! 이런데 들어가면서 필요한 것 좀 먹어주고요. 아, 이건 필요 없어. 이건 내가 필요한 건가? 아, 이것도 필요 없어! <laughs> 방패! 나를 발견했구나. 뭐, 공격해봐. 안 싸워도 알아서 죽는 놈인데 뭐하러 싸워?
아, 좋습니다. 아, 다 왔다. 그래도 방패런인데 방패로 불 붙여줘야죠. 자, 방패를 가지고 여기다가 싹. <laughs> 저건 그대로 그냥 태워버려. 난 이거면 돼. 자, 하일리아의 방패! 최강의 방패 바로 얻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무기 중에 이게 제일 세니까 근위의 방패에다가, 아, 이거 말고. <laughs> 자, 근위의 방패에다가 무기 스크랩 빌드. <laughs> 6 데미지입니다. 자, 빨리 덤벼라. 잠깐만요. 이거 살짝 위험한데? 다른 무기를 주워놓은 게 있긴 하구나. 어! 됐어. 죽일 수 있어. 으악! 어우, 왜 이렇게 아파? 호! 자, 보쿠린 도와줬습니다, 이제. 아, 방패 늘릴 수 있어요. 이제 방패를 좀 복사를 해줍시다. 자, 저장이 한번 돼야 되는데. 제가 지금 왜 저장을 기다리냐면요, 제 1회차 세이브 파일을 남겨놓기 위해서 수동 저장을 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 저장 될 거를 기다렸다가 이렇게 복사를 해야 돼요. 이렇게 무기를 던진 다음에 손에서 떨어진 그 프레임에 딱 플러스 버튼을 눌러가지고 멈춰준 다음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딱 멈춰놓고 저장된 파일을 싹 불러와주면은 거기서 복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눈앞에 이 무기가 떨어져 있죠. 하일리아의 방패 달린 가지. <laughs> 이렇게 두 개가 됐습니다. 이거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강해 보이긴 하네요. 아, 방패런이라 소재 던지기도 못해! 아, 이거 못하는 사당 겁나 많아지는데 이러면은? 람다의 제보는 안녕하세요? 에? <laughs> 와, 뭐야, 얘는 옷을 안 입으면 대화가 안 돼! 이런 건 또 처음 알았네? 아, 이번 방패런에서는 올딘 지방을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일리아의 방패 자체가 내구도도 그렇고 방어도도 그렇고 굉장히 높아가지고 굳이 옵션자까지 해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복사하고 있는 겁니다. 하일리아 방패 10개면은 딜 충분할까? 하겠죠? 근데 라이넬 어디서? 여기 있다. 저 뿔의 형태는 하얀 갈기 라이넬이지? 제 체력이 4000이란 말이야? 자, 우선 테스트를 좀 해볼 건데요. 이 방패에다가 무기를 붙였을 때 내구도가 어떻게 되는지를 좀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자, 이 나뭇가지 내구도가 4란 말이죠. 두 번만 더 치고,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이만큼만 해야죠. 실수였어요. 하일리아의 방패다가 붙여. 지금 여기에 있는 나뭇가지가 파괴가 되면은 무기를 붙이는 게 굉장히 비효율적이 될 거고요. 파괴가 안 된다면은 무기를 붙이는 것도 굉장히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어? 아, 부서지네. 방패 내구도 달았나? 아, 달았네요. 방패에다가 무기 붙이는 건 좀 에반데 소재를 붙여서 싸워야 되거든요. 이러면은 스크랩 빌드 시 데미지가 높은 소재. 근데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높은 게 5야. 아! 나에겐 하이랄성이 있었지. 찾았다. 다이아몬드다. 오케이. 자, 다이아 방패로 라인들 잡기 갑니다. 그나마 하일리아 방패라서 내구도가 버텨줄 거예요. <laughs> 오호! 안 돼! 오케이, 막고 공격하고. 야! 전부 다 공격으로 승화시켜! 오호! 다 패리해버려! 안 돼! 막지 말고 패리하라! 아! <laughs> 한 대라도 맞으면 뒤지는 거야. 그러니까 한 대 때리면 25, 두 대 때리면 50, 네 대 때리면 100, 40대 때리면 1000, 4000 체력이니까 160번을 <laughs> 패리 160번을 해야 저 녀석을 잡을 수 있습니다. 아, 얘 하나 잡는데 160번이면은 어우, <laughs> 언제 잡냐? 7, 8, 9, 10, 20, 30, 40, 41! 50, 54, 50! 공업 음식이 여기 적용이 될까요? 우선 얘만 잡고, 얘는 잡고, 8, 18, 28, 38, 41가 안 됐다. 오, 요정! 만일 곱, 47, <laughs> 48, 54. 요 정도 먹고 했는데 이걸 지네. 60, 70, 80, 80, 90, 93, 94, 95. 갑옷 허용할까? 방패로 딜을 넣는 거지 갑옷을 입지 말라고는 안 했잖아. 안 그래? 안 그래요 우리? 91, 92, 90. 갑옷을 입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해봐야죠. 더러운 라이넬 녀석을 조지러 가봅시다. 아까 80대를 때려야 반피였단 말이죠. 40! 오! 41, 42, 43, 44, 44. 확실히 1.5배 센 거 같은데? 85, 86, 80. 찐막트! 하나, 열하나, 스물하나, 서른하나, 마흔하나, 쉰하나, 예순하나, 일흔하나, 여든하나, 아흔! 자, 90, 91, 92, 93, 93, 응? 94, 95, 96, 97, 98, 99, 100, 101! 와, 100 돌파! 102! 100, 102, 102, 103, 104, 105, 100, 106, 107, 108, 100, 108, 108, 108, 108, 아마도 109! 하얀 맘 109! 아, 이거 말고 다른 거 줘. 이거 말고. 그래, 이거! 아, 드디어 얻었네요. 하얀 갈기 뿔. 분쇄뿔도 얻었고요. 와, 인간 승리했다 진짜. 와, 미치는 줄 알았다. 자, 방패용사 링크 1일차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일차 시작했습니다. 1일차 때 제가 깜빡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 저기 하이랄성 위쪽에서 사파이어 먹을 수 있는데 그걸 안 먹고 왔었어요. 사파이어 이렇게 먹었고, 자, 우선 이렇게 공격용 방패 준비됐고요. 사파이어까지 방패를 만들어 놨는데 이제 전투에 들어가기 전에 한번 테스트해봐야 될 게 있어요. 옥타코스를 잡을 때 무조건 물속성 공격을 해야 되는데 과연 오팔로 그걸 할 수 있을지, 물속성 공격이 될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그냥 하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거든요. 사파이어 방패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이제 공격을 막았을 때가 문제죠. 얘네한테 맞아보자. 어? 물이 튀네요?
이러면은 괜찮을지도? 오케이, 다 확인했으니까 이제 사당만 몇 개 더 깨가지고 체력 살짝만 늘려주고 갈게요. 자, 대략적으로 준비가 끝났습니다. 체력은 8칸까지만 늘렸어요. 우선 방어구도 입었고 이가단 런 때 비해서 방패도 있고 하니까, 아 물론 <laughs> 방패밖에 없긴 한 건데 어쨌든 음식이랑 이 정도 준비해놨고요. 요정은 4마리 있습니다. 과연 다 쓰기 전에 이길 수 있을지. <laughs> 이거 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고 부족하면 다시 파밍하러 나올게요. 이가단 런 했을 때는 제가 실버라이넬을 피해서 갔었죠. 이번에 실버라이넬 잡고 가겠습니다. 뿔 파밍해야 되니까. <laughs> 자, 싸워봅시다. 실버라이넬! 뭐야, 실버라이넬이 아닌데? 하얀 갈기가 됐는데? 아, 내가 아직 경험치를 많이 안 쌓고 와가지고 얘가 업그레이드가 안 됐구나. 얘도 레벨 스케일링 되는 애였구나. 버튼이 왜 이렇게 안 눌리는 것 같지? 와우, 뭐야? 달려가는 거 막았어 지금? 이야, 어쨌든 1트클 했습니다. 라이넬. 활이랑 방패는 그냥 두고 갑니다. 아까 먹었던 무기도 버리고요. 얘네 다 필요 없다 이제. 그리고 이런데 높은 거 가려고 미리 좀 만들어 왔습니다. 로켓 방패. 빠르게 통과! 로켓 방패로 조졌다리! 요거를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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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됐어. 오! 피했! 아우, 피했다. 여기까지 오나 제가? 여기 안 오죠? 그러면은 이제 폭탄꽃을 하나 좀 스크랩 빌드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빵! <laughs> 예전에 챙겼던 그 폭탄꽃입니다. 하나 써가지고 10개 얻는 거죠. 좋아요. 자, 바위 구간은 <laughs> 분쇄 방패로 뚫고 가면 되겠죠? 어휴, 소금이 나와. <laughs> 어어어. 됐어, 뚫었어. 오, 방금 떨어져 죽을 뻔했어. <laughs> 너무 늦게 필 뻔했다. 자, 결국 또 여기에 도착을 했네요. 자, 잡몹 구간은 사파이어를 좀 제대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가가서 나 때리려는 놈한테 바로 얼려버려 그냥. 토파즈를 써보자. 오, 아, 토파즈가 낫다 차라리. 사파이어 말고 루비도 써볼게요. 루비도 그냥 불딜 들어가니까, 화염딜 들어가니까 이걸로 가자고. 얼리고, 자, 얼음 추가됨. 좋습니다. 한 번 더 얼리고, 어이씨, 어디가 어디가? <laughs> 아, 그래, 밀어. 차라리 밀어. 씨, 안되겠다. 때려. 안 맞아. 때려. 어? 이걸 왜 먹어? 때려. 이걸 좀 반복해야겠는데요. 우선 활은 아니 뭐 버릴 필요는 없겠죠. 얼리고 이대로 밀면 되지 않을까? 잘가. 자, 바로 죽여. 오, 뭐야, 나 방금 뭘 친 거야? <laughs> 얼리고. 아우, 이거 한 번 한 번 바꿔줘야 되는 건 겁나 귀찮네 정말. 아, 리잘포스까지 클리어. 자, 기부도들은 우선 또 모아야죠. 한 자리로. 오기 전에 확인을 안 했는데 숲에 사는 자의 방패도 그 열매 같은 거 지속해주나요? 그거는 내가 확인을 안 했네. 으악! 때려봐. 오케이. 자, 빠르게 다 처리해야 돼요. 안 돼. 아, 돌아왔다. 자, 이제 다시 광휘의 열매 들고 내려놓고 다시 들고. 됐어. 좋았어. 우선 날아다니는 놈들, 우선 날아다니는 놈들부터. 너부터. 됐다. 얘는 굳이 직접 죽일 필요 없죠. 때려서 한 대 때리게 하면 알아서 죽을 겁니다. 안 죽을라나? 혹시 모르니까 한 대 때릴까요? 때립시다. 그리고 정화 한번 해줄게요. 됐어. 이제 모리블린 제일 센 잡몹들 무기를 다 내려놓게 하기 위해서. 예. 오. 얘가 실버인가? 죽었네. 이제 너만 남았다잉. 자, 다시 얼어. 됐어. 다가가서, 아유 씨, 어디가? 아, 그래, 차라리 너도 밀자. 저리 가. 사라져 그냥. 우후! 잡몹 구간 클리어. 이제 보스 구간이죠? 자, 첫 번째는 프리즈게이랍니다. 몸빵해라! 어? 어라? 어라? <laughs> 고인물들은 다 이렇게 깨던데 이상하다. 지금! 오케이! 자, 바로 두 번째도 파괴! 나이스!
이야! 오케이, 1페이지 클리어 했죠? 좋습니다. 이제 소용돌이 잘 피하면서 또 미사일 쏘면은 그걸로 들어가서 쏴줘야 돼요. 바로 뚫어버려! 피해! 뚫어! 오케이! 뚫자! 드리즈게이라 컷! 다음은 골드고머였죠? 얘는 리버레코 쓰면 되니까 간단하죠? 하나, 둘, 셋. 오, 데미지 꽤 괜찮은데? 최대한 데미지 넣어, 최대한 데미지 넣어. 한 번만. 아, 뭐야, 이거 죽네? 나 왜 여기 있니? 아, 이거 알아서 내려가야겠다. 1페이지 끝났고요. 됐죠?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가. 클리어를 합시다. 컷! 아, 얘가 제일 문제죠 이제. 옥타코스. 아이씨. 자, 얘는 우선 이 58 방패를 활용해 볼게요. 제가 그냥 공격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돌진 공격 안 하나 얘? 잠깐만요. 이러면은 좀 얘기가 달라지는데. 어? 아, 쟤 움직이는 거에 내가 부딪혀서 방어를 해야 된다. 일로 좀 와줄래? 아, 좋아요. 일로 와이. 일로 와이. 제발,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아, 얘 경로에 가서 내가 맞아야 되는데 딴 데로 가버리네? 아, 안 돼! 오케이. 얘 또 점프 공격하면은 답 없는데. 오케이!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1페이지는 끝났거든요? 근데 2페이지가 문제인데 얘는? 꺾지마. 조졌. 와, 저 패턴 어떡하지? 죽어! 야차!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딱 15대. 아, 옥타코스까지 다시 왔습니다. 이야. 아, 여기까지 안 오는구나. 그냥 멀리 있으면 되겠구나.
오케이, 1페이지 완료! 이번엔 피해 없이 옥타코스 1페이지 완료했습니다. 아, 2페이지가 진짜 문제죠. 오케이, 똑같은 거 반복만 하면 된다. 아, 이것도 문제죠. 됐어. 됐는데 문제는 여기서 얘를 많이 만족할 만큼 때릴 수 있냐는 건. 아, 얘를 못 때리는데요 이러면은. 어우씨. 와, 이거 와, 어떡하지? 옥타코스가 <laughs> 최대의 고비다. 한 대라도, 한 대라도, 한 대라도. 와, 한 대 때렸어. 아, 돌겠네. 오, 때렸다, 때렸다, 때렸다. 진짜 <laughs> 이거 운이다, 운. 와, 순전히 운이었어요 방금은. 아유. 자, 바로 터서 한 대, 두 대, 두 대. 오케이. <laughs> 아, 드디어. 아, 옥타코스 잡았다. 와, 얘도 문제네. 어쨌든 내가 막으면은 얘 속성 데미지 받을 거 아니야, 그지? 우후! 막어. 어, 이거 안 막아줘. 아하, 제발 가만히. 아, 제발 살려주세요. <laughs> 오, 나, 한 번 됐어, 한 번 됐어. 몇 번의 위기를 겪어야 얘를 잡을 수 있을까? 어? 잠깐만. 오케이! 이게 되네. 강제로 발동시킬 수가 있네. 잠깐만. 오, 파이어 기브도. 불 좀 붙여주고. 아, 그래도 소재는 많이 챙겨왔어. 괜찮아. 아, 이게 맞냐고 왜. 아, 1페이지만 좀 넘겨보자. 아유, 정말. 활용. 이걸로라도 딜을 살살 넣어야 되나 그냥. 아! 휴. 아, 이게 낫겠다 진짜. 이게 낫네 얘한테는. 이거 다 부술 수 있나? 폭탄 2개 들고 으아, 피하고. 오! 오! 이걸로 된다고? 으라차! 됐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거 다시 반짝이, 반짝여, 반짝여, 반짝여. 됐어. 그러면은 빵!
그렇지! 아, 한 대 맞았어. <laughs> 날아다니던 애들은 맞나 지금? 죽어라! <laughs> 오, 쟤까지 맞았어. 이제 나와라 활용! <laughs> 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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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laughs> 오, 큰일 날 뻔. 아, 이제 요 정도 없어요. 빠지고 다가가서 불 지펴주고. <laughs> 으아, 으아, 힘들다. 이거 잘하면 하일리아 방패 내구도가 먼저 달 수도 있겠는데? <laughs> 몇 번이고 다시 해주마 이 자식아. 꺼질 때쯤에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와, 그래도 <laughs> 끝나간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와, 킹키부도까지. 이제 남은 게 골렘이죠? 우선 얘도 불로 한번 지져. 그리고 다가가서 열심히 때려야 되는. 조졌다. 얜 또 어떻게 잡지? 지금 미쳤는데요? 분쇄 판정으로 때려야 되나? 얘 방패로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데? 얘 벽으로 밀쳐서 죽이는 거 안 되겠는데? 아, 우와, 잠깐만! 패링 한번 해보려다가 조질 뻔했다. 후, 열심히 피를 깎아봅시다. 전기도 <laughs> 지지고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아, 미치겠다. 이렇게 해서 언제 잡지 얘는 또? 그 다음에 다가가서 빵! 야, 얘는, 야씨, 이걸로 언제 깎아 피를! 진짜 얼음 3배 데미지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한다. 이거의 반복이에요 지금. 와, 이 phase는 왔는데 요거 어떡하냐? 얘 대포 쏘는 거? 우선은 불부터 질러보자. 오! <laughs> 뚱! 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불! 내려와. 오케이. 진짜 활용의 머리 하나 챙겨온 게, 와, 이렇게 크냐? 이게 왜?
아, 여러분, 제가 퀸 기브도랑 빼앗긴 골렘에서 거의 한 각각 4번 정도 리트를 했습니다. 이거 <laughs> 방어구 업그레이드랑 체력 업그레이드랑 싹 하고 소재 파밍까지 확실하게 해가지고 오고, 그렇게 하면은 폭탄꽃이랑 이것저것 해가지고 딜로 그냥 밀 수 있긴 할 것 같거든요. 와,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도저히 제 컨트롤이 딸려서 못 깰 것 같습니다. 오히려 지금 가논돌프가 훨씬 쉬울 것 같아요. 이번 방패용사 링크런은 실패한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예능플 방패용사 링크는 제가 제 실력 부족으로 <laughs> 실패한 걸로 하도록 할게요. 도저히 지금 못하겠어요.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아. 다음에는 또 다른 예능플로 도전해보도록 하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처음부터 다시 마음을 다잡고 도전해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하기 좋댔다고 많이 부탁드리고요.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 트위치에서 생방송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찾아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